자, 투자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투자 향해사 이 대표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에이비엘바이오 관련해서 좀 이야기를 드리려고 합니다. 사실 뭐 차트에 대한 부분들의 이야기가 여러분들에게 그렇게 크게 중요하지는 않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뭐 바이오 종목 특성상 뭐 임상이라든지 그 로열티 그리고 기술 이전에 대한 부분들의 재료가 더욱더 가격에 대한 부분들의 변동성을 크게 일으킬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이제 더욱더 중요한 부분들은 제가 옆에도 적어놨던 부분들, 이러한 재료들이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 저는 싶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사실 이런 차트적인 부분들보다 여러분들에게 이 재료에 대한 부분들을 좀 이야기해드리는 게 더욱더 현명하다고 좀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자, 최근에 수급적인 부분들만 간단하게 좀 체크하게 되면요, 개인들이 연속 사 일간의 매수세를 좀 넣어주고 있고요. 외국인이 최근에 다시금 매수세를 좀 넣어주고 있고, 기관이 이틀간의 연속 매수, 금투도 이틀, 투신 역시도 이틀간의 매수세가 좀 들어와주고 있는 모습이죠. 자, 일단 전반적으로 수급만 놓고 볼 때는 그렇게 나쁘지가 않은 수급의 양상들이 일단 들어와주고 있습니다. 자, 거기에 거래 대금들 규모들만 놓고 봐도요, 일단은 주가가 박스권으로 쉬어가고 있는 모습에도 불구하고 거래 대금들이 일단은 줄어들고 있는 모습들이죠. 자, 그렇다라는 것은 일부 여기 부근에서 매물 소화를 시켜주고 있을 가능성까지도 우리가 일단 어느 정도 체크는 해볼 수가 있다라고 간단하게만 그냥 차트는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결국 중요한 부분들은요, 이 투자 포인트 네 가지가 좀 중요하다고 봅니다. 일단 일월 십구일에 발표된 이 에이비엘 이공육에 대한 부분들의 미국 FDA IND 쪽에 대한 승인이 임상 일 상에 진입을 했다라는 부분들의 이슈, 이 부분들이 일단은 에이비엘바이오 쪽에 주가 상승 신호탄이 또 될 가능성이 높고요. 또 이게 임상 일 상부터는 미국 자회사 네옥바이오가 일단은 전담을 하기로 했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올해 상반기에 임상을 본격적으로 개시를 하고요. 내년 초기 데이터를 목표로 하면서 실행 로드맵까지도 구체적으로 일단은 나오기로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일월 이십삼일 날에 제삼자 배정의 유증이 일단은 예정이 되어 있거든요. 자, 그래가지고 일정은 일단 단기 수급에 대한 변수로 우리가 체크를 해볼 수가 있고, 일단 에이비엘 공공일 이 컴패스 쪽 같은 경우는 로열티와 현금 흐름에 대한 부분들의 가시화까지도 우리가 일단은 체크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일단은 제삼자 배정이라는 부분들도 주가에는 뭐다? 악재가 아니라 호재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다. 일단은 전반적으로 재료만 놓고 볼 때는 에이비엘바이오가 주가가 하락을 하기보다는 상승에 대한 트리거 역할을 해줄 만한 부분들이 충분히 여지는 더욱더 많다라고 보시는 편이 맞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에이비엘바이오를 가지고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오늘 영상 끝까지 집중을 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에이비엘바이오 같은 경우는요, 오늘 기준으로 우리가 볼 때는요, 일단은 시장에서 가장 먼저 던지는 질문은 뭐죠? 딱 하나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주가를 결국에는 움직이는 가장 최신 트리거가 무엇이 될 것인가, 이 부분들의 물음표가 가장 먼저 나와야 돼요. 자, 그럼 일단 답은 명확하게 나와 있다라는 거죠. 뭐죠? 결국 에이비엘 이공육 쪽에 대한 부분들의 미국 FDA 승인이라는 겁니다. 자, 이게 오늘 날짜 기준으로 일단 재료가 나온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연구 단계에서 임상 단계로 일단은 넘어가는 시점이거든요. 그러니까 연구에서 이제는 임상으로 본격적으로 일상이 들어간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바이오 valuation에서 하나의 칸이 이동한다라는 이벤트이기 때문에 이게 결국에는 단기 모멘텀이 붙기 굉장히 쉬운 구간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또 하나는 valuation의 재평가 구간으로 들어갈 가능성도 매우 높다라고 우리가 해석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사실 에이비엘바이오 같은 경우는 지금 당장 굉장히 좋은 이슈들만 계속해서 나오고 있다라고 간단하게 또 체크를 해볼 수가 있는 부분들이죠. 자, 다만 여기서 우리가 포인트를 봐야 되는 부분들도 분명하게 있습니다. 자, 단순히 뭐냐? IND 쪽에 대한 부분들의 승인 그 자체가 아니라는 거죠. 이번 임상 일 상에서는요, 미국에 설립한 자회사인 네옥바이오가 전담하는 구조로 일단은 설명이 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올해 상반기에 임상을 본격적으로 개시를 하고요. 그런 다음에 이천이십칠 년에 뭐죠? 초기 데이터를 목표로 합니다. 자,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공개 목표까지 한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구체적으로 실행 일정이 함께 제시가 된다라는 점이 어떻게 보면은 하나의 핵심적인 키워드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이번 재료가 뉴스 한 줄로 끝나는 이벤트가 아니라 뭐다? 개발을 실제로 굴리는 방식이 정리가 됐다라는 그 신호에 가깝다라고 볼 수가 있는 부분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에이비엘바이오가 지금 나가려고 하는 이 순서 자체가 명확하게 드러나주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렇다는 것은 결국 미국에서 인정을 받고 있다라는 것도 또 하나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부분들이죠. 이제는 제가 항상 말씀드렸던 부분들이 뭐죠? 바이오 기업들 같은 경우는요, 예전과는 많이 다릅니다. 옛날 이 년 전, 삼 년 전까지만 해도 임상에 대한 부분들의 키워드만 나와도요, 주가가 변동성을 많이 보여줍니다. 근데 이제는 임상이라는 키워드보다도 기술 이전이에요. 이제는 파트너십, 그로 인한 로열티죠. 결국에는 현금이 쌓여야 된다는 거예요. 즉 숫자가 찍히냐 안 찍히냐, 이게 이제는 중요한 시대가 왔다라는 거죠. 바이오도. 그렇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부분들은 이 로드맵입니다. 로드맵이 얼마나 구체화가 되어 있냐 없냐가 이제는 그 주가의 핵심 변수로 작용할 가능성도 매우 높다라고 보실 수가 있는 부분들입니다.
자, 일단은 바이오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 뉴스 하나만으로요, 주가가 계속 이어지는 경우도 굉장히 드뭅니다. 자, 그래서 이 구간에서는요, 임상 모멘텀과 함께 결국에는 현금 흐름을 축을 동시에 같이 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듀얼 트랙으로 봐야 된다는 거죠. 임상도 같이 보기는 하지만 그에 따른 자연스러운 현금 흐름, 창출 여력까지도 같이 봐야 된다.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들, 기술 이전에 따른 로열티, 그에 따른 현금 창출 흐름, 이걸 또 이제는 같이 봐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옛날에는 one track 기준이었다 하게 되면 이제는 듀얼 트랙으로 간다라고 보시면은 되는 부분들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이 구간에서는요, 임상 모멘텀과 함께 현금 흐름을 같이 꼭 보셔야 돼요. 근데 최근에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에서 현장 보도와 인터뷰 흐름에서 봤을 때는요, 에이비엘 바이오가 올해 기술 수출이라든지 임상 성과가 동시에 중요한 해로 언급이 되기도 했습니다. 자, 그래서 동시에 에이비엘 공공일, 즉 컴패스 쪽과에 관련된 로열티 가시화 가능성도 뭐였죠? 시장에서 설명을 하고 있는 부분들이에요. 이게 결국에는 현금 흐름 축으로 들어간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기술 이전에 대한 부분들의 가능성이 열려 있고요. 거기에 본격적으로 에이비엘 이공육 일삼까지 같이 동시에 들어간다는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듀얼 트랙에 들어가는 거죠. 그러니까 에이비엘 이공육은 임상에 들어가면서 현금 흐름을 창출할 수 있는 에이비엘 공공일은 이제는 기술 이전, 로열티 측으로 받을 수가 있는 듀얼 트랙 진입이 열렸다라고 볼 수가 있는 부분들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에이비엘 이공육과 그리고 현금 흐름 축인 에이비엘 공공일이 함께 언급이 되는 구간은요, 실질적으로 단발성 테마로 보는 게 아니라 결국 포트폴리오 관점의 재평가 여지가 충분히 열리는 지점이다 라고 우리가 이제는 봐야 되는 흐름이다. 이렇게 여러분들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이비엘 바이오가 지금 단순히 실적으로만 계산을 했을 때는 지금의 주가가 높다라고 볼 수는 있겠죠. 근데 바이오 기업들이 대부분 다 그래요. 지금의 실적과 주가를 연계를 해서 보는 경우들은 드뭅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바이오 기업들이 돈을 벌 수 있을 만한 파이프라인, 그 파이프라인을 가지고 기술 이전, 그리고 파트너십, 그로 인한 로열티, 현금 흐름 창출에 대한 기대감을 주가에 먼저 프리미엄을 반영을 시키죠. 그게 지금 에이비엘 바이오가 프리미엄을 반영을 시키고 있는 부분들이고, 그에 따른 지금의 주가가 오히려 재평가가 되면서 하락이 아니라 오히려 그 평가가 더욱더 높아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왜? 지금 나와 있는 이 로드맵이라든지 듀얼 트랙에 대한 부분들이 너무나도 구체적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악재가 현 시점에서는 하나도 없다라고 볼 수밖에 없는 부분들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그간 에이비엘바이오 같은 경우 가지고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진짜 많이 답답해 하셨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은 옛날에는 임상 뉴스가 나올 때마다 사실 주가가 그 기대도 굉장히 많이 했었잖아요. 물론 이제 주가가 우상향 기조를 계속해서 유지는 해주고 있습니다. 다만 유증부터 뭐 수급 변수에 흔들려고 그리고 답답했던 경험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거 다들 잘 알고 계실 겁니다. 특히 오랜 기간 동안 에이비엘바이오를 투자를 하신 분들이라면 더더욱 그 경험을 많이 하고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근데 결국에는 뉴스는 큰데 끝까지 가져갈 그 기준이 없다 보니까 늘 여러분들이 불안해져 가지고 그런 종목들을 에이비엘바이오 말고도 가지고 있는 종목들 굉장히 많으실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자, 그럼 이제는 여러분들 관점이 확실히 달라져야 된다라는 겁니다. 제가 앞전에도 여러분들 말씀을 드렸었죠. 뭐였죠? 일월 십구일 날 오늘 날짜 기준으로요. 에이비엘 임상 일 상 본격적으로 진행을 한다라는 거, 이게 발표가 됐습니다. 이게 당장의 주가 트리거인 것은 맞습니다. 하지만 진짜 차이는 그 다음이에요. 임상 일 상부터 미국 자회사 네오바이오가 뭐 한다고 했죠? 전담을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자, 그러면서 올해 상반기에 본격적으로 임상이 개시가 되고요. 내년 초기 데이터가 목표로 현재 되어 있는 상황이고, 그에 따른 구체적인 실행 로드맵도 함께 제시가 됐다라는 거, 이 구조를 함께 봐야 된다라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근데 뉴스에서는 이 구조가 구체적으로 나오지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부분을 놓치는 투자자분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들 에이비엘 바이오는요, 단순 뉴스 종목에서 구조를 점검을 해야 하는 종목으로 넘어가는 그 분기점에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꼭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체크 포인트도 네 가지 그 이상도 분명히 많아요. 자, 그래서 제가 여기 보시면 모멘텀 및 근거 부분들, 그리고 주가 차트 근거부터 모멘텀 기반의 최소 목표 수익, 뭐 최종 투자 시나리오까지 여러 가지를 전부 다 적어놨는데 이 안에는 뭐가 들어가 있냐? 첫 번째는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요. 이 에이비엘 이공육 임상 일 상에 대한 실제 진행 속도부터요. 그리고 내년 목표로 제시된 초기 데이터의 질, 그리고 컴패스 이공공일을 말하는 겁니다. 에이비엘 공공일 관련 로열티 현금흐름에 대한 가시화 여부, 그리고 일월 이십삼일 날 뭐가 있다고 했죠? 제삼자 배정 유증, 신주 상장 이후의 수급 안정화, 이 네 가지가 여러분들 맞물릴 때 결국에는 평가의 성격이 완전히 달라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이 투자 전략 보고서에서는요, 이천이십육 년 대응 관점부터 시작을 해서요, 기관, 외국인, 자금 이동 흐름부터, 그리고 임상 재무 모멘텀, 실제 근거들, 앞서 말씀드렸던 부분들, 그리고 시나리오별로 추가 흐름 가능 구간까지 하나의 흐름으로 여러분들 정리를 전부 다 깔끔하게 해놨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뉴스만 보고 판단을 하면은 늘 한 박자 늦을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서 영상 하단에 보시면 제 개인 연락처가 다들 보이실 거예요. 공일공에 이칠구사에 일오팔사 번으로 그냥 간단하게 도움이라고 문자 두 글자만 여러분들 보내주시면은 제가 해당 보고서 파일 여러분들에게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보내드릴 겁니다. 자, 해당 보고서 여러분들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받아보시면은 아마 왜 에이비엘 바이오를 제가 그렇게까지 강조를 하는지를 충분히 이해를 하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자, 그럼 이제 마지막 핵심 포인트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우리가 단기적으로 봐야 되는 체크 포인트도 분명하게 있습니다. 자, 제가 앞전에 뭐라고 말씀드렸었죠? 제삼자 배정 유증이 일단은 잡혀 있다라고 말씀드렸었죠. 일월 이십삼일 날짜 기준으로 일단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이 날짜 기준으로 해서요, 일단은 어느 정도 주가에 대한 수급 변동성이 생길 가능성은 높습니다. 자, 공시랑 일단은 이런 부분들을 통해서 확인이 된 상황이다 보니까 단기적으로는 수급 소화 과정에서 변동성이 생길 가능성은 높아요. 다만 중요한 부분들은 뭡니까? 올해 기술 수출에 대한 목표, 임상 진행이 들어간다는 거. 그리고 그 다음 뭐예요? 데이터 공개, 초기 임상 결과, 그에 따른 value 재평가, 구체적인 실행 로드맵 부분들이 정확하게 열려 있다라는 겁니다. 그로 인해서 실질적으로 중요한 그래프 역시도 제가 이렇게 나열을 해놨기 때문에 결국 중요한 부분들은 현금 가시와 임상 진행, 저는 이게 중요하다고 봅니다. 수급 소화는요, 결국 이 두 가지가 받쳐주면요, 이거는 크게 문제가 되지가 않습니다. 다만 우리가 이 부분도 꼭 체크는 해볼 필요성은 있다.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앞전에도 뭐 말씀을 드렸던 부분들이기는 하지만요, 정리를 하면은 이 네 개 핵심 모니터링 포인트는 여러분들이 꼭 알고 계셔야 되는 부분들입니다. 투자 전략 보고서 안에도 이 네 가지에 대한 부분들이 좀 구체적으로 좀 들어가 있기는 한데, 이 부분들을 또 간략하게 한번 말씀드리면요, 이 이공육 임상 속도에 대한 부분들 꼭 여러분들 모니터링 필요하고요. 그리고 내년 데이터 질 부분들 꼭 체크를 해보셔야 됩니다. 그런 다음에 공공일 쪽에 대한 부분들은 이제는 로열티를 확인을 해봐야 돼요. 그런 다음에 일월 이십삼일 이후에 수급 변화, 안정화 여부를 꼭 체크를 해야겠죠.
이 네 가지가 결국에는 맞물릴 때 에이비엘 바이오는 뭐가 됩니까? 결국 뉴스성에 대한 부분들의 바이오가 아니라 구조를 논할 수 있는 바이오로 평가가 굳어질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 그 점을 여러분들이 꼭 알고 계셔야 되는 포인트가 될 겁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에게 한 말씀 좀 드리게 되면요. 여러분들 투자는 말이 아니라 결국 결과로 보여주면 됩니다. 제가 에스케이하이닉스 같은 경우도 작년 구월 달이었어요. 작년 구월 이일 날에 제가 영상으로 찍어서 말씀을 드렸을 때 당시가 이 가격이었습니다. 이십칠만 원대. 그때 당시에 제가 에스케이하이닉스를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매수를 해야 된다. 그리고 그 매수에 대한 근거를 아래 다섯 가지 축으로 피피티 형식으로 말씀을 도와드렸었어요. 그 당시에 트럼프 행정부에 대한 부분들의 협상 여지가 열려 있다라는 점, 그리고 그런 부분들을 고려를 했을 때 감세 기대감이 작용할 가능성이 매우 크다. 그리고 레거시 반도체 가격이 지난 이 개 분기 하락이 마무리가 됐고 상승 초입에 탈 가능성이 매우 크다. 그리고 에이치비엠 같은 경우는 장기 공급 계약을 체결을 하기 때문에 이게 장기 공급 계약이 체결이 되면은 가격 변동성은 낮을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왜? 단기 공급 계약이 아니기 때문에 한번 공급 계약이 체결이 되면은 장기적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에이치비엠 쪽에 대한 부분들의 가격 변동성이 낮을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결국 계약을 맺었던 그 가격에 대한 부분들이 계속해서 유지가 된다라는 거죠. 그러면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됐든 삼성전자가 됐든 누가 됐든 에이치비엠 쪽에 대한 부분들의 공급 계약을 맺은 기업들 같은 경우는 꾸준하게 똑같은 그 금액을 수주를 계속해서 받아 나갈 수 있다라는 하나의 시너지 역할을 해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네 번째 같은 경우도 이거였어요. 중국 아이티 기기 수요에는 삼성전자가 에스케이하이닉스보다 더 민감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요. 그렇기 때문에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상대적으로 중장기적으로 삼성전자보다 견조할 가능성이 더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부분들이에요. 자, 이때 당시만 해도 사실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에이치비엠 쪽에 대한 부분들에 관심을 많이 못 받을 때였습니다. 작년 구월까지만 해도요. 그리고 이때 당시에 아, 누가 에스케이하이닉스를 사? 할 때였어요. 이때만 해도. 근데 지금 어때요? 칠십팔만 원이라는 가격을 찍었어요. 이게 불과 여러분들 육 개월이 채 걸리지가 않은 가격입니다. 수익률만 따져도 여러분들 이백 퍼센트가 오른 가격대예요. 이백 퍼센트가. 자, 그뿐만이 아닙니다. 그 다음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마찬가지였어요. 제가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작년 칠월 달에 십일 날에 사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때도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제가 아래 여섯 가지 근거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때도 하반기 금리 인하, 경기 회복, 로봇 투자 수요 반등 기회가 여전히 열려 있고, 그리고 일본 야스카와 기업이 실적 회복세가 확인이 됐기 때문에 야스카와 기업 같은 경우는 로봇 수요 회복을 확인을 해볼 수 있는 중요한 지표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야스카와 기업이 실적이 회복이 되는 게 작년에 확인이 됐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마 로봇 기업들이 단기적인 반등이 됐든 뭐가 됐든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소개를 했었습니다. 그러면서 삼성그룹과의 전반적인 협력이 더욱더 확대가 될 가능성이 높고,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경우는 완성형 로봇을 만드는 기업이다 보니까 사족보행이 됐든 에이엠알이 됐든 뭐가 됐든 제품 매출에 대한 본격화가 나타날 가능성이 높다. 그리고 휴머노이드까지 다양한 기술력을 갖춘 기업이기 때문에 내년까지 뭐 그리고 내후년까지 무조건 길게 보고 장기 홀딩을 해야 되는 종목 중에 하나다라고 제가 이 당시에 말씀을 도와드렸습니다. 그때가 여러분들 이십칠만 원 할 때였어요. 이십칠만 원 할 때. 이때 솔직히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마찬가지였고요. 로봇주 보지도 않을 때였어요. 왜? 수급도 많이 없을 때였거든요. 이때는 로봇주를 누군가가 쳐다도 안 봤어요. 왜? 실적도 거의 없을 때였거든요. 이때는. 자, 그런데 결국에는 불과 육 개월이 채 되지가 않았어요. 지금 가격이 오십삼만 원이라는 고가 라인을 찍은 구간입니다. 일월달 딱 돼서 결국에는 수익률로만 치면요, 거의 백 퍼센트 이상 올랐다라고 볼 수가 있는 부분들이죠. 그러니까 이게 육 개월마다, 오 개월마다, 사 개월마다 결국에 오십 퍼센트 이상씩 오르는 종목들은 분명하게 나온다라는 거예요. 그게 로봇주가 됐든 반도체 쪽이 됐든 엔터가 됐든 뭐가 됐든 그 다음 갈 수 있는 그 섹터를 여러분들이 그 안에서 옥석 가리기를 충분하게 할 줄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과거에도요, 재료라든지 그리고 그 재료에 따른 부분들의 구조를 먼저 본 종목들은요, 시간이 지나서 결국 숫자로 평가를 받게 됩니다. 자, 문제는 대부분 이미 오른 거 아니냐, 늦은 거 아니냐를 말하다가 결과가 나온 뒤에 구조를 본다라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은 결국에는 늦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더 필요한 부분들이 뭐예요? 확고한 관점이라는 게 필요한 부분들이죠. 지금은 여러분들 에이라는 부-, 에이아이라는 부분들이 중앙의 축으로 있고요. 반도체 쪽이 이미 출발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뭐 에이치비엠 쪽, 물론 에이치비엠도 반도체 쪽으로 끼어 들어갈 수가 있겠죠. 그럼 하나의 축으로 놓고요. 자, 그런 다음에 전선과 전력, 인프라 쪽으로도 놓을 수가 있겠죠. 그리고 지금 뭐가 갔습니까? 로봇이 갔죠.
자, 로봇 같고요. 그 다음 뭐가 갈 수가 있겠죠? 의료 에이아이가 또 갈 가능성도 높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최근에 한한령 해제 기대감, 한중 정상회담에 대한 기대감, 엔터 쪽에 대한 부분들의 증권사 리포트들도 굉장히 잘 나오고 있는 상황이죠. 그러면 저는 의료 에이아이, 엔터 이 둘 중에 하나가 앞으로 오 개월, 육 개월, 아니 이거보다 더 안 걸릴 가능성도 높다고 봅니다. 이 안에 오십 퍼센트 이상 올라갈 종목이 분명하게 저는 나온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혹시라도 이 시장 구조 기준으로 제가 정리를 하고, 그리고 앞으로 오 개월, 육 개월 안에 오십 퍼센트 이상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을 제가 정리를 따로 해놨기 때문에 이 종목이 혹시라도 궁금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요, 영상 위에 여러분들 보시면은 공일공에 이칠구사에 일오팔사 제 개인 연락처가 다들 보이실 겁니다. 자, 거기에 종목이라고 두 글자 그냥 저에게 문자 딱 종목이라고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제가 앞으로 뭐 오 개월, 육 개월 안 걸릴 수도 있어요. 정말 빠르면 일 개월, 이 개월 안에 갈 수도 있습니다. 다만 제가 그냥 길게 봤을 때 한 반년 정도를 보고 장기 홀딩 관점으로 종목을 몇 개 좀 뽑아놨습니다. 그리고 제가 힌트를 좀 드렸죠. 그 다음이 의료 에이아이 쪽 혹은 엔터 쪽이라고 제가 힌트를 드렸습니다. 근데 이 안에서도 다 가는 게 아닙니다. 이 안에서 옥석가리기가 분명히 필요하다. 그걸 제가 이미 뽑아놨기 때문에 혹시라도 필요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종목이라고 그냥 문자만 남겨주시면은 히든주 역시도 여러분들에게 전부 다 말씀을 도와드릴 예정이니까 필요하신 분들만 연락을 주셔가지고 받아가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결국 여러분들 중요한 부분들은요, 확고한 관점이에요. 확고한 관점만 여러분들 있으면은 그 다음 급등주 역시도 여러분들도 충분히 탑승을 하실 수가 있다라는 거, 그걸 꼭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금일 영상은 여기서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